영감, 당신 병구안 할 때는 끄니 때마동 무엇을 해줘야 한 입이라도 자실까 맨 그 연구만 했는데 시방은 김치 한 가지 것에다 묵어부여.
이거 되지 뭐 못 먹고다가 안 먹고 배부르다고 못 먹고 안 먹고 그러면 제트 있는 사람도 사람 죽겠고 조창은 약은 다 캐다가 다 해줘도 소용없었다.
영감 명이 그뿐이었던갑제라.
아이고, 밥 한 숟가락 먹어봐야겠다.
이라고 한차 밥 묵고 있으면 영감 아플 때 묵고 잡단 거이나 기양 묵게 놔둘 것을 싶어요.
술을 먹고 자서 죽은다고 해서 그 막걸리병에다 빨대를 꽂아줬어요. 진놈. 진놈. 그때 뭐 그러고 뽀라면서 어이구 이러고 맛있는 것을 못 먹겠네. 하고 그냥 그만 먹으라 빨아 더 먹은다 해서 빨대를 빼서 땡겨버렸어.
그런 것을 생각하면 시방도 넘다 짠하고 내가 잘한 것은 어디 가불고 맨 못해준 것만 미안하고 후회되고 그라요.
죽어야 이제 죽어야. 두른 것 같고 꼭 부른 것 같고. 근데 이지겠어요. 내가 죽어버려 이지지. 시방도 어쩌면 꼭 어이 그런 것 같아요.
만날 하는 소리가 나는 자네 앞에 갈라네, 내가 뭐냐 갈라네 그러더니 그라고 서둘러 가불었어.
이산양모 당신은 젊어서만이라도 더 젊어져갖고 싱싱한디 이산댁은 세월이 다 흘러버렸어. 다 흘러버렸어. 당신은 그대로네.
이산 양반, 당신 보내고도 애린 자식들 어려워서 마음대로 울어보도 못하고 살았는데 인자 그런 속이야기잔 헐라.
고향도 집도 다 놔두고 영감 떠난 지가 그새 30년이나 되었어. 근데 그때나 시방이나 나 산 것은 나이만 먹었지 똑같더라. 밥만 먹으면 들에 가니라고 바빠.
그래도 그게 글지라 오메 하나님이 밤을 잘 만들어 놨다. 밤마이면 한옥 날마다 일만 할 것 아니냐.
그게 사람들이 나보고 일꾼으로 타고났다 겁디다마는 시집 오기 전에는 손에 흙 한 번 안 묻혀봤으라.
시집 와서 서숙을 갈아놨는데 서숙은 놔두고 서숙은 다 뽑고 풀만 놔뒀어. 갖고 어머니한테 지지 지쳤네. 밭을 안 매봐서 모르고 밭을 안 매본 게 서숙인지 풀인지 몰랐어요. 일 안 해서 막내 갖고 호랑수도 안 하고 깊게 커버렸어요. 형 아버지가 아버지 상에서 쌀밥 얻어먹으려고 아버지 상에서만 감게 엄마가 전현이 아버지 밥 쌀밥 뺏어 먹으려고 삐져가다 그러고 엄마가 뭐라 그래.
그랬는데 영감 만냄수로 그냥 내 인생의 고생문이 활짝 열려버렸지라. 시집 살러 온 거이 꼭 호랭이 굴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나 시어머니 얼굴 시집 와서 봤어. 서방 얼굴이랑 안 봤어. 요 거시기 다리층에서 째고 째까 온 게 서방 얼굴 비띠다. 이쁘다 안 하고 무섭게만 한다. 아이고 무서워 무서워 살기 싫어. 다 시집 온 게 어미 저런 동곡대 성질 고상한 사람 어찌고 살까 섞고 살까 급디다.
영감은 너네 집 상이라고 안 봐서 잘 모를 거요. 무슨 시험심 밑에서 산 시상 말로 다 보더라.
서방도 뭐 서방이 어쩐지도 모르고 그냥 어머니가 멋이란 게 그것만 그냥 무서워갖고 벌벌벌벌 떨었지. 그것만 무서워. 다른 것은 그냥 벌벌 떨어갖고.
아이고 해만 넘어가면 쳇바퀴 서서 친정 생각하면서 눈물 빨아먹고 그랬소마는 어머니 원망은 안 해봤어.
우리 어머니가 19살 먹은 며느리라고 대단한 것이 오직에서 시집살 시켰겠냐. 내가 내 속으로 시방도 그러고 생각은 해. 속아직 하나도 안 들어갔고. 뭔 속이 있겠어요? 저희 집 아무것도 안 해본 것이. 다 빨래 푸세한 것도 다 가르쳐줘서 했네. 그게 아버지 어머니가 잘못이요. 그 막내라고 뭐라 호화스럽게 키울 것이요.
그래도 어머니는 일이라도 같이 해줬어. 영감은 맨 소장시 한다고 나댕기고 또 윤눈이라고 일은 나 몰라라 해버렸제라.
내가 본 놈이 낫다 없다. 자네 10바퀴 도나 내가 한 바퀴 돈 놈이 낫다 없다. <laughs> 한 바퀴 돈 놈이 낫대요. 이게 내 보기에 그뿐이다. 그러고 살겠지라. 아이고 몸이나 저거 녹입시다. 여기 추워서 죽겠네. 몸이 바람 봐. 추워서 나 죽겠네. 아이고 추워.
어이구, 영감 의지 없이 혼자 산 세상이 요라고 춥소. 속이라도 후끈해지게 막걸리 한 잔 먹을라.
하다 우리 시어머니가 같이 하고 술 먹었어요. 그럼 술 안 먹을 것이. 술이라도 먹어야 창시에 담아야 그도 배가 든든할 것 아니냐. 막걸리 갖고 이나 너랑 나랑 먹자. 어머니가 그러셨어. 그거 따도까리 돌아가실람서 너 잘 살아고 그랬다. 잘 살아고 그랬다. 얼마나 울고 가셨다. 돌아가실람서.
아들 앞세운 어매랑 서방 앞세운 며느리랑 둘이 그라고 살았어. 영감, 우리 집에 전에 없던 새 식구를 들여놓고 내 밥은 안 먹어도 그 식구 밥은 항시 뭐냐 챙기요.
사람은 아무리 먹어도 근데 닭은 굶으면 죽으니까 울어야 되니까 닭도 울고 우리 집 좋게 잘해주고 그러네요. 우리 닭이 울어야 우리 자식들도 좋고 집터가 좋아진 게. 그러니까 닭이 묵어야 돼라. 묵어야 돼.
영감이나 어머니나 너만치 못 살고 돌아가셔놓은 게 어째 군다냐 했더니 집터가 시닥 없디다. 그래서 닭을 키워요.
흰장닭을 사다 놓으면 집터를 흰다 이어. 그런기로 귀신도 침내를 못하고 집터도 좋아진다고 옛날 어르신들 그랬어요. 그래서 사다 놨지라.
암탉이랑 둘이 사랑하고 살으라고 한 쌍을 사다 놨는데 저것도 남아이로 혼자 살 팔짱가 작년에 호랩이 되어버렸다요.
혼자 있으니까 아마도 쓸쓸한 게 더 웃겨요. 사람하고 짐승은 사람보다 더 웃기라. 더 웃겨 진짜. 혼자 있으니까 얼마나 쓸쓸하겠어. 그게 더운 것 같더라고요. 닭이.
눈물 나제라 눈물 나. 혼자 된 서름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라 참말로.
남편하고 자면 여러고 살이 다도 괜찮은데 자식하고 같이 한 번씩 와서 잠을 잘라면 몸이 활발차네. 어려워 자식하고 잘라면. 그만큼 자식이 조심이 된다고. 이게 남편 조심은 없어. 근데 그게 자식 밥은 안 거서 먹는다고 하는데 남편 밥은 넣어서 먹고 그만하 이물다 그 소리. 그도 얘 미기는 얘 미웁다 해도 또 보면 또 괜찮읍디다. 미아 죽겠어 없을 때는. 연병 오도가다. 그래갖고 또 집에 오면 땀새도 못해. 또 큰 소리 하면 또 싸움이 날까 싶고. 참아서 살아야지 찍고. 안 살라면 몰라도 참고 살아야지.
그때 그러고 참고 산 것은 호름시 되어갖고 아등바등 산 것에다 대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야.
눈물로 밥을 삶고 살았지. 일 갔다 와서 울고 일 갔다 와서 울고. 우리 막둥이는 째까니까 따라다니면서 울고 다니고 따라다니고. 산 것이 징해 징해 진짜 징해. 따라오지 말라고 쫓아가면 딱 담으라면 숨어갖고 있다 또 가면 또 울고 또 따라. 또 가면 또 딱 숨어가고 또 따다 울고. 그런 세상이 오직 하겠어. 자식 울고 따라다니는데.
징글징글한 시상. 오남매 자식들 애비 없어서 어쩐단 소리 안 듣게 하려고 내 깐에는 아주 죽기 살기로 살았어.
장애를 가도 얼른 갔다 와서 뭔 이래야 쓰겠다. 그거 들고 다 먹고 오지라. 감자잎 뜯어갖고 또 빗개갖고 네 폴로 갈란게 들고 담고라. 갖고 저녁 내비 갖고 새벽 3시나 되면 삶아갖고 또 감기로 나가. 그러니까 항상 조만이가 돈이 있어. 그놈 안 하면 조만이 돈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그요 놈들이 저도 뭐 남편 백이라도 지두고 있을 때 잘 구하네. 죽어 봐봐 얼마나 허적은지 모르는 게 알아서 해. 잘 구하네. 나는 그래요. 진짜 그래라. 잘 구하내야지. 죽으면 흔적도 없고 힘이 없어.
그래도 삶 목숨이라 오늘 넘기고 내일 넘기고 하다 본 게 세월이 갑디다. 워따, 영감 매세만 갈라고면 어찌게 무섬증이 달라든가. 생전 혼자는 안 가봤는데 큰맘 묵고 가요 시방.
서운을 할 거요. 서운하고 무서워서 못 가는데 어쩔 거요. 무서워서 못 가. 서운을 하기도. 그것도 안 쳐놓을 것 같아. 같이 살자고 안 쳐놓을 것 같아. 요리요리. 그래서 못 가봤네요.
살아서는 미운 소리도 잘 아는 양반이 저승감서 어째 그라고 무섭게 했소. 정 띄고 갈라고 그랬소.
아따, 이산 양반, 이산 또 갖고 줬어? 대답도 안 해요? 대답은 해봐. 세상 천지에 말한 자리도 안 오고 왔는가 안 왔는가도 모르고 나만 슬프고 슬퍼서 쓰겄어.
막걸리나 한 잔 잡수시오. 간암으로 죽게 생겨갖고도 요것이 묵고 자와서 그라고 소원했소안. 나 술 먹는 것은 처음 보제라. 영감 병원에 들어누워갖고 있을 때게 당신 어머니가 열하고 술 결쳐놨다요.
아, 서방 없은 게 요거라도 모아서 낙이라도 해야지. 아, 술 한잔 먹고 뚝 떨어져 잡으면 그도 괜찮지. 당신만 보고 살다가 술이라도 먹고 살아야지 없은 게.
아이고 맛있어. 맞나 한 잔 먹어봐.
애린 자식들 데리고 내가 생긴 눈물이 내가 묵은 술보담도 많을 거요. 그 속을 어디다 말을 하고서 말도 못해.
그런지도 몰라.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고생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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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못해 고생했네. 그런지 나 알면 쓰겄어. 자식들한테 행복이 잘 살라고 해주고 망구도 눈물 안 하게 나도 이산떡도 울지 말라고 주고 언어주고 해주고. 당신만 생각하면 눈물이 절로 나오네. 진짜 절로 나와. 자식들 오남매 놔놓고 가버려서. 아, 자식 하나도 여놓고 갔어? 자식 하나 다녀놓고 갔지? 어디 남자들 앞에도 나가도 못해 부끄러워서. 호름치다 갈까봐 나가도 못해. 뭐 세상이라고 산 것이 산 것이요. 산 것도 만 것도 아니지.
휴, 그래도 인자는 자식들 다 자리 잡아서 앞가림 하고 산 게 그나마 행복이요. 자식들이나 잘 돌봐주시오.
아버지가 일찍 죽어서 얼굴도 몰라보고 그래서 주민등록 사진 아니고 사진 찍어놓은 주민등록 찍어놓고 그놈 학대가 갖고 다닌다고. 이게 마음이 아파 그것도. 잘 살게 해. 놈들 놈한테 욕 안 얻어먹게. 그것이 나는 행복이 나는 그것이 제일 최고라고 생각할게. 이산 양반 약속하시오. 예? 꼭 약속해.
그래야 당신 원대로 죽어서 다시 만나더라도 할 말이 있을 것 아니요.
이산 양반 19살 먹고 당신한테 시집와서 고생 무지무지 했어. 당신은 속 편하게 살았지만 나는 얘 겁나 녹았어. 오래나 살지. 그러고 빨리 가버렸어. 당신 미워서 죽겠어. 보고 싶고 미웠고 그만큼 얘 녹였으니까 자식들한테 잘해. 어쨌든 우리 자식들 얘 미기지 말고 잘 있으시오.